안녕하세요. 의정부성실교회 하혜진 청년입니다. 의정부로 이사 오면서 저희 교회로 이제 다니게 되면서 언젠지 초등학교 1학년 때인지 7살 때였는지 초등학교 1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그 교회 연합으로 수련회를 간 적이 있어요. 어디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되게 큰 곳으로 갔는데 그 막 예배를 하기 전에 지저스 크라이스트라는 영화를 보여주시고 나서 기도회를 했거든요.
아, 예.
그거 보면서 너무 약간 어렸을 때 보기에는 너무 충격을 받은 거죠. 이런 과정으로 내가 죄를 뭔가 죄 용서를 받은 거구나를 그때 깨닫기도 했고, 네, 그때 그 영화가 되게 팍 이렇게 왔어요, 저한테.
초등학교 1학년 때? 그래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기도하면서 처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그래서 <laughs> 약간 좀 그랬던 건데 막 울면서 기도하니까 유진이 언니가 신기해서 사진을 찍어서 나중에 현상해서 줬던 기억이.
<laughs> 장래 희망이?
장래 희망이요?
네.
명확히 뭔가 딱 직업을 딱 지칭하기는 좀 힘든데 저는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의류 패션 이쪽에 꿈을 가져서 지금은 복수 전공하면서 패션 마케팅이나 PR 관련해서 저는 나중에 외국계 기업에서 일을 하는 게 저의 소망이고요.
어떻습니까? 지금 그 대학 생활을 하면서 시작하는 또 우리 신앙에 대한 생각, 상관관계랄까, 대학 생활과 믿음 생활은?
정말 그 20살 초반, 지금도 물론 초반이지만 정말 다 갓 20살 됐을 때는 막 새로운 걸 하면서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지니까 일단은 교회를 멀리하고 기도도 진짜 고3 때는 맨날 밤마다 막 기도를 했어요. 막 자질구레한 거 다 얘기하면서 막 저는 이랬고요 저랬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막 엄청 기도를 많이 했는데 20살 딱 되니까 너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막 새로운 것도 많으니까 기도도 잘 안 하게 되고 이제 교회에 가서도 뭔가 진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느낌이 아닌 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점점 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제 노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를 <laughs> 슬슬 깨닫고 이제 노는 것도 이제 한계가 오더라고요. 그게 좀 점점 점점 그게 줄어들다 보니까 제가 뭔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존재에 대해서 또 다시 깨닫는? 왜냐면 이제 휴학을 하고 이제 학교도 안 가고 정말 일만 했거든요. 그게 똑같은 루틴이 반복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도 확실히 못 만나고 하다 보니까 그쯤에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약간의 그런 것도 있었어요. 친구들도 이제 예전 같지 않고, 아 진짜 나와 똑같이 맞는 사람을 막 찾기가 진짜 힘들구나 이것도 많이 깨닫고, 그래서 그런 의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치니까 다시 또 찾게 되는, 항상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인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아르바이트 하면서 악착같이 돈을 좀 모으고 있죠.
제가 한 번도 해외여행 안 가봤어요. 그래서 해외여행 안 가봤기도 했고, 아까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된 그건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되게 영화를 많이 보여주시거든요.
영화를.
네. 물론 본인이 <laughs> 좋아해서 같이 보러 갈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같이 가는 것도 있는데, 뭔가 그래서 그런 뭔가 TV도 혼자 집에 있으면서 막 그런 패션 뭐 외국의 그런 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보면서 확실히 우리나라와는 다르고 거기서 배우는 게 더 많겠다, 더 큰 세계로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긴 했는데, 항상 돈도 없고 막 저희 집은 휴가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유일한 휴가가 여름 수련회를 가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행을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현실적으로 저랑 엄마가 둘 다 갈 수는 없는 거고, 제가 일단 먼저 가고 싶어서 <laughs> 그러면 이걸 돈을 모아야 되는데 첫 여행 어딜 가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미국 여행을 친구랑 가기로 했어요.
<laughs>
원래는 혼자 가려고 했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래서 그걸 위해서 지금 돈을 모으고 있는데,
이제 기대가 되겠네요.
그쵸.
올 겨울에 가나요?
10월 말에
10월 말에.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엄마는 우리 혜진 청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약간 이제는 의지하는 존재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엄마가 우리 혜진 청년을 의지한다.
약간 친구 같으면서 어쩔 때는 남편 <laughs> 같으면서도 그런 것 같아요.
친구, 남편 같으면서. 거꾸로 우리 혜진 청년은 엄마에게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세요?
제가 엄마한테요?
네.
약간 애증일지 않을까.
<laughs> 애증의 관계.
아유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데리고 살면서도 가끔은 너무나 이렇게 큰 즐거움을 주는데 어떨 때는 너무 힘들게 하는,
어떨 때 힘드나요?
제가 승질을 좀 많이 내가지고 <laughs> 계속 막 밖에서 지치고, 약간 저는 엄마한테 집에 와서 막 오늘 이랬는데 저랬는데 다 얘기하는 스타일인데,
엄마는 다 받아주세요.
그것도 이제 본인의 컨디션에 따라 <laughs> 다른데 받아줄 때는 그래 막 맞장구도 되게 잘 쳐주시고 네가 그때 이랬으면 좋았겠다 해주시는데, 안 그럴 본인도 이제 힘들 때는 이제 그만하라고 빨리 자라고 그래요.
본인이 만약에 이제 결혼을 하면
결혼을 하면 결혼 딱히 지금 일단 생각이 없고 그리고 그냥 TV 보다가도 엄마 내가 나중에 결혼하면 어떡할 거야? 혼자 살 거야? 당연히 데리고 살아야지 막 이러면서 <laughs> 당연히 데리고 살아야지 이러면서 그래 그래.
<laughs> 데리고 살아야지.
근데 꼭 엄마는 너가 결혼 안 해도 돼. 할 필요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
그럼 본인은 결혼에 대한 소망이 있나요?
그냥 굳이 약간 아직은 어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약간 득보단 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득보다는 실이 많다.
제가 지금 느끼기에
지금 느끼기에는 어떤 쪽에 실이 많을까, 결혼하면?
약간 단순한 논리, 제 논리로는 한 사람도 그러니까 아무리 친한 친구도 매일 보면은 지겹고 분명 안 좋은 점이 점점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 사람을 평생 살 생각하니까 숨이 안 쉬어지고 <laughs> 답답하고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생각하기에는.
그렇군요. 그 득은 뭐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부부가 얻을 수 있는 기쁨이나 행복, 그런 것들이 득인데,
그쵸, 뭐 아기를 낳아서 뭐 그런 단란함이라든지 그런 거지 않을까.
그런 거를 눌러 이길 만큼 실도 많다고 생각이 되는군요, 지금은.
그쵸, 일단 아무래도 경제적인 것도 너무 많이 들고.
경제적인 측면도 있고. 자, 우리 혜진 청년, 우리 교회에서 지금 맡고 있는 사역 좀 소개를 해주세요.
일단은 청년부에 소속돼 있고 청년부 총무, 제일 청년부 총무를 맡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중고등부 교사를 계속 하고 있고 이제 중고등부 교사하면서 중고등부 찬양단도 하고 있고 이제 대예배 찬양단도 하고 있고 이제 로테이션으로 인도도 하고 있고요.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애정이 있는 사역이 있다면?
가정에 애정 있는 사역이요. 애정 있는 거는 은근 중고등부 교사가 네.
아, 그래요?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20살 되고 나서부터 계속 있었거든요. 중고등부 교사가.
네.
저는 약간 어렸을 때부터 제가 막 7살, 8살 이때부터 애기들을 봤거든요. 막 지금 한결이 지훈 이런 애들 다 저희가 업어켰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약간 애기들이 좀 싫어졌어요, 저는.
지쳤을까요?
네, 약간 지쳤다고 해요. 어떻게 케어해야 되고 약간 이제 트라우마로 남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좀 말이 통하고 제가 말을 해도 잘 구슬릴 수 있는 중고등부 친구들도 너무 좋고 잘 따라와줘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숙명여대를 썼었어요. 근데 1차가 이제 되려면 자소서를 입력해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실수로 사이트가 두 개가 있는데 헷갈려서 다른 곳에 넣은 거예요. 이미 여기 시간은 마감됐는데 그거를 그날 알았어요. 넣고 59분까지 막 6시 정각에 마감이면 막 59분, 58초까지 이렇게 해서 넣었는데 다른 데 넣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날린 거예요. 거기를.
그리고 나서 이제 그날 하필 수요 예배였어요. 그래서 그 끝나고 이제 수요 예배에 왔는데 엄마 보자마자 엄청 울었거든요. 그냥 숙대를 제일 가고 싶었던데 제일 어이없는 실수로 못 넣은 게 너무 어이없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딱 그때 제가 자만하지 않게 딱 이렇게 멈춰주신 것 아닐까?
아, 그 실수가 임재 체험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쵸? 너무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자만하면 안 되겠다. 그때 엄청 많이 느끼고, 지금 이제 다니고 있는 학교에 붙었어요. 붙어서 아, 그 학교에 됐으면 하는 아쉬움과 동시에 이렇게 다니고 있었는데 이제 등록금의 문제에 이제 부딪힌 거예요. 이제 등록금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입학금도 내야 되고 뭐 내야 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약간 그거에 대해서 엄마랑도 좀 갈등이 있었는데 너무 말도 안 되게 그 1년 입학장학금을 주신 거예요.
성적 때문에?
그쵸? 그 이제 학생부 종합에서 이제 성적으로 몇 명까지만 주는데 돼가지고 너무 말도 안 되는 그거다. 내가 장학금이라니, 막 내가 오기도 사실 여기도 저한테는 약간의 위태 상향이었어서 그래서 너무 기적 같은 일이 계속 일어나가지고 그때 뭔가 다시 아 진짜 내가 더 열심히 믿고 더 교회를 열심히 다녀야겠구나. 주님이 뭔가 일을 하신 거구나.
좋아하는 말씀 구절을 하나 소개를 해주세요.
네, 저는 히브리서 6장 11절 말씀입니다.
네.
읽을까요?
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네. 소개해 주세요.
이 말씀은 제가 성경 어플을 깔아놨거든요. 이제 그게 알림이 맨날 떠요. 새벽에 묵상하라는 그런, 네, 아침에 이렇게 알림이 뜨는데 평소에는 <laughs> 이제 자느라고 맨날 안 보다가 띵 왔길래 딱 봤는데 제가 안 그래도 그때 또 막 엄청 또 <laughs> 걱정을 또 엄청 많이 했어요.
아, 말씀이 하나씩 오나요?
그래서 엄청 하고 있었는데 딱 이 말씀을 보니까 뭔가 체했다가 이렇게 갑자기 속이 훅 풀리는 것처럼 아 그렇지 하면서 딱 뭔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져서 그때 잠을 못 자고 있었는데 딱 보고 잠을 잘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말씀이 되게 저한테 말해주는 말 같은 느낌? 그쵸?
우리 혜진 청년은 누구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가요?
엄마겠죠 뭐.
<laughs> 엄마겠죠?
제 엄마여야 할 것 같은 느낌.
엄마입니다와?
<laughs> 아무튼 울지 않을 거고요. 저는 울지 않고 얘기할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제도 사실 또 싸웠어요. <laughs> 그래서 맨날 싸우는데 요즘에는 이제 서로를 되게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딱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이것밖에 없어요. 제가 이렇게 독립적으로 살게, 열심히 살게 해준 거는 엄마를 보고 자라왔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너무 호강시켜드리고 싶다는 것도 알아줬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미안하다고 안 했으면 좋겠다.
엄마가 우리 혜진 청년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하시나요?
그러니까 계속 막 미안하다는 말을 한 건 아니지만 항상 제가 화를 내고 그 끝에 돌아온 대답이 항상 미안하다고 하셔서, 네. 그게 좀 그만 좀 미안하다고 했으면 좋겠다.
우리 최은영 집사님이 우리 혜진 청년에게 미안하다라고 했을 때 왜 저런 말을 하시는지 짐작은 하고 있어요?
그쵸, 그냥 엄마로서 뭔가를 못 해준다는 거에 대한 미안함. 충분히 이해하는데 뭐 그렇게 자꾸 뭘 못 해줬다고 하는지 모르겠고, 충분히 너무 다 헌신하고 있는데 자꾸 뭘 자꾸 이렇게 해주려고 하는 게 그냥 제가 딸로서 봤을 땐 또 그게 안타까운. 그쵸, 약간 엄마는 되게 곱게 자란 그런, 제가 봤을 때는 어렸을 때부터 뭔가 곱게 자라고 뭔가 그런 험한 일도 안 해본 사람이고 딱 그렇게 그런 것만 해야 되는 사람인데 너무 그러기엔 너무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그래서 그래도 이제 교회 다니면서 많이 사람이 밝아졌고, 옛날에는 옛날에 힘들면은 그냥 막 힘들어 하시고 막 이랬는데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를 계속 다니긴 했지만 뭔가 엄마도 좀 더 그런 믿음이 강해지시면서 더 긍정적으로 계속 생각하려고 하고, 그리고 중창단 하는 것도 너무 행복해 보여요, 엄마가. <laughs> 왜냐면 자기가 뭔가 옛날에 계속 하고 싶었던 그런 꿈을 다시 뭔가 직접적은 아니지만 그렇게 약간 봉사하면서 하는 거 보니까 좀 더, 네. 저는 그냥 엄마가 엄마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좀 더 잘 돼서
아, 잘 돼야 <laughs> 돼, 일단.
네, 일단 저는 좀 그게 큰 것 같아요.
어.
약간 그 모든 그거에 대한 걱정이 없어져야지.
일단 물질적인 것에 대한 걱정.
그쵸. 근데 사실 그게 현실적으로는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것이.
그래서 그게 모든 게 없어진다면 이제 엄마가 더 이상 이제 힘들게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고.
그 꿈이 하여튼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간절히 바라는데 그 꿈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좀 더 엄마랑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꾸 너가 하려고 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 혜진아, 계속 기도해 혜진아 이래요 엄마가. 근데 막 저거는 화가 막 나 있는데 엄마가 계속 기도해 혜진아, 계속 기도해 혜진아 이렇게 가끔 들으면 좀 이제 말을 말아야지 약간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긴 한데 근데 그게 답인 것 같아요. 그냥 뭐 내가 해서 나아질 상황이라면 어차피 나아졌겠지. 내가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이미 나아졌을 상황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구나. 포기하고 그냥 둘이 열심히 살면서 기도하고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